안녕하세요, 싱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다이아몬드 카지노 습격 업데이트 이동수단 영상입니다. 이번 이동수단은 캐런, 이름이 가렸네요. 캐런 뭐냐, 캐런 에버론. 지금 가격이 이게 검은색이니까 그냥 이제 검은색으로 하고 가고, 가격이 만, 아니 만이 아니라 백사십칠만 오천, 그리고 백십만 육천이백오십. 처럼, 예, 앞에서도 말했듯이 백이, 최소 백 이하짜리는 그냥 잘라 버려주지, 그냥 굳이 그걸 그냥, 예, 해놓고 구입을 해놓고 아케이드 차고에다 그냥, 예, 필요 없으니까 뭐 넣고 놓고. 그래도 요번에는 이제 좀 건물이 두 개로 따로 놀긴 하지만 그래도 뭐냐 스무 칸이 되긴 하겠네요. 그 차량 넣는 공간이. 그래도 그 대신 돈이 좀 더 많이 깨지긴 하지만 이제 기본적인 스펙을 보게 되면 네, 간이 조금 안 되는, 예, 고스러운 스펙이네요. 맥스웰이 그나마 조금 더 괜찮았는데 비쌌죠? 예, 얘는 비싸고 이거에 비해, 예, 조금 싸기는 한데, 네, 그만큼 뭐 좀 조금 스펙이 살짝 조금 떨어지는 정도, 요거랑 비교하자면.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오프로드, 이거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이건 아마 오프로드 라인일 텐데 이 정도면 뭐 괜찮다? 뭐 생각은 해보네요. 뭐 최고속도 요 정도 괜찮고, 조금 더 이제 가속력이 살짝 높고 제동력이 조금, 그래도 오프로드니까 그래도 한 칸 정도 돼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반, 반 칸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살짝 반 칸 안 되게 돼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마찰력이 세 칸 이상, 제동력이, 제동력이 돼야지 그나마 좀 차가 컨트롤이 좀 잘 될 텐데, 마찰력은 또 어차피 그 브레이크 성능, 예, 그거니까 뭐 그건, 그건 그거고, 제동력이 돼야지 이제 어느 정도 컨트롤이 좀 잘 될 텐데, 아무튼 그래도 뭐 이게 사 인승이니까 뭐 나쁘지는 않다인 것 같은데, 문제가 굳이 뭐 없다, 아니 문제는 뭐 굳이 뒤에 그 뭐 트렁크라고 해야 되나? 요 공간이 조금 요새는 아쉬운 게 트렁크에 올라가가지고 앉아서 같이 돌아다닐 수 있다는, 예, 그런 옵션이 있는 차량이 거의 없다는 게 아쉽긴 하죠. 그 대신 뭐냐 카마초 같은 경우는 뒤에 뭔가 이것저것 짐 같은 거 넣어 놓으니까 뭐 그냥 그러려니 그냥 뭐 속도도 나오니까 뭐 문제 삼는 건 없었는데, 요거는 뭔가 그 진짜 캐런 테크니컬이 아니라 뭔가 그 캐런 뭐냐 뭐지? 샌드킹 뭐나? 캐런이 샌드킹이었나? 아, 뭐, 아 아니야, 바피드였나? 하여튼 뭐 전에 있던 그 뭐냐 다른 그레즐리 아니야, 아예 좀 라인업이 아예 다른 이제 그레즐리라든가 뭔가 그런 비스무리한 느낌이 나긴 하죠. 뭔가 뭉뚱하니.
일단 지금, 예, 저 녀석은 집어넣어 놓고 정비공으로,
You're through to your garage. You, uh, need me to bring you a ride?
예, 에버론.
I'll bring it to you.
순간 에버론 보고 또 문득 생각난 이, 이 이름이 엡실론. 뭔가 비슷한 느낌? 좀 차가 보면서 딱 느낀 게 뭔가 좀 뭉뚱, 그냥 샌드킹이랑 비교해서는 굳이 좀 뭔가 뭉뚝한 느낌? 그 앞뒤가 좀 짜- 살짝 짤막한 느낌이, 뭐 차는 나쁘지 않은데 뭔가 앞에 범퍼가 조금 작아서 그런, 이게 좀 작다는 느낌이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기본 몸집에 비해 뭔가 그 샌, 뭐냐, 오프로드랑 이제 샌드킹 그런 거랑 비교하자면 뭔가 좀 이제 타이어는 타이어대로 크고 앞에 범퍼는 뭔가 범퍼대로 뭔가 좀 작은 느낌이고 뭔가 많이 좀 언밸런스한 느낌 살짝?
What miracle did you want me to perform? Better than new.
예, 그런 느낌이 조금 들긴 하네요 이거. 범퍼가 어, 그래도 조금 있긴 하네요 이거. 그래도 턱받이고 여기다 턱받이에다가 캥거루 범퍼에다 추가로. 그러니까 요런 거 뭔가 달면은 진짜 훅 같은 거 걸어놓으면 진짜 견인차 같은 거 뭐 좀 달아줘라 진짜. 나와가지고 뭔가 달아주던가 뭔가 그런 거 해주지 진짜. 옵션 아니야 가면 미션이라든가 진짜 견인차 미션 한정이라도 견인차를, 아 그래 저거기구나. 견인차가 나오는 순간 그 견인차로 뭐냐 그냥 그 윗동네 가가지고 견인차 끌고 오겠지. 아 근데 어차피 근데 어차피 뭐냐 그 견인차 나와도 못 넣는다는 그 옵션이 걸려 있으니까 그 차량 차고에 블랙리스트로 걸려 있어서 못 넣기는 할 텐데. 어? 뭐냐 이건? 범퍼가 좀 뭔가 차량 안에서 뭔가 튀어나오는 거네요 이건? 처음 보는 건데 이건? 음, 기본 대체적으로 그냥 뭔가 달아야 뭔가 이제 아래쪽 해가지고 저렇게 이제 캥거루 범퍼라든가 그런 비슷한 느낌으로 됐었는데 추가적으로 뭔가 위에 하나 더 차량에서 붙여가지고 저렇게 나오는 것도 처음인 것 같은 느낌이네요 저건. 어, 크롬. 간만에 크롬 옵션 달려있네요 이거. 머플러는 뭐 그냥, 예, 듀얼 머플러 이거 달고, 뒤에는 그래도 앞에는 개인적으로 좀 별로였던 느낌인데 뒤에는 괜찮아요 디자인. 아, 요런 이거 좀 별로였는데 뒤쪽이 그래도 멋있고 괜찮은 느낌? 아, 좀 전부터 갑자기 코가 간지러워가지고.
얘도 역시 카본이네요. 아, 좀 카본 좀 요번에 좀 떼, 떼주지 진짜. 업데이트 좀 요번 거 카본 아우 좀 다 비스무리한 뭐 느낌이긴 한데 막 이게 아 가운데 그 옵션, 예, 그거에 따라 뭔가 조금씩 달라지기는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예, 색깔놀이.
You got great taste.
얘도 조금 색깔놀이의 피해자네 얘도. 아, 검은색이고 음, 어? 상징은 얘도 조금 별로 없네요 이거. 근데 좀 요즘엔 좀 상징이 조금 달기가 애매한 느낌? 예, 그거네요 그거. 어, 역시 예, 요쪽에 예, 트렁크 쪽, 예, 뒤쪽 트렁크 쪽에 뭔가 옵션이 있기는 하네요. 그래도 또. 어, 뭐야? 컨테이너. 요렇다면 뭐, 예, 요렇게 달아줘야죠. 예. 그나마 그래도 못, 예, 못하는 대신 이런 옵션 넣어주면 뭐, 예, 뭐 만족해가지고 뭐 쓰긴 하겠죠. 지붕도 예, 역시 예, 뭐 카본, 카본 뭔가 있는 것 같- 같기는 한데 하필 차고를 여기를 선택해가지고 좀 각도가 <laughs> 돌리기가 조금 애매하네요. 이게 이거 좀 사이드로 못 돌아가니까 이거 아니면은 이거 정도? 예, 스키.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스키 정도? 예, 요거 달아두고 예, 이제 스커트 달아놓고 스포일러. 뭐, 스포일러가 없는 차량이 있었었나 근데? 없는 차량은 모르겠지만, 네, 모르겠지만 거의 진짜 요새 최근 업데이트 중에 스포, 예, 스포일러 달 수 있는 차량들 중에서 이제 옵션이 하나밖에 없는 거는 이 차량이 거의 처음 아닌가?
That's a beauty right there.
진짜 그냥 간만 아니면 진짜 없다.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 이거. 요새 최근 이제 계속 업데이트된 것 중에 아 서스펜션 좀 낮추자. 얘는 좀 너무 좀 높다 이거. 그래도 바퀴가 너무 커가지고 이 정도라도 어느 정도 언덕 바위 같은 거 이거 너무 다닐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예, 문제는 아닌 것 같네요 보니까. 좀 뭐냐 기본으로도 또 이제 타이어가 커가지고 바위 같은 거 이제 잘 이제 진짜 거의 수직 가까이 되어 있지 않는 이상은 예, 넘어 다닐 수 있을 것 같긴 하겠는데
Oh, she'll hit warp speed now. Man, you mean business.
뭐 여기 어디냐 활주로도 있으니까 예, 가깝고 좋네요. 정말 속도, 속도 괜찮은데?
어, 빠르고, 어, 빠른데 근데 좀 뭔가 미끄러지면서 앞으로 간다는 느낌? 고는, 지금 오프로드에서는 살짝 그 미끄러지면서 앞으로 간다는 느낌이 있긴 하고, 근데 여기 일반 도로에서는 속도 괜찮게 잘 나오네요. 이 정도, 이 정도 괜찮은데? 네, 앞에서 말했듯이 다 차 괜찮다고 다 말하는 것 같은데, 속도. 지금 핸들링도 뭐 이 정도는 잘 그냥 미, 좀 미끄러진다는 것도 얘도 감이 있기는 한데 잘 미끄러진다. 네, 요 정도에 확실히 뭐냐 그 카마초랑 비교하자면 뭔가 제, 아, 근데 너무 돌아간다 지금. 지금 보니까 너무 돌아가네요 이게. 예, 제동력이 나니까 좀 전에 살짝 한 바퀴 일부러 돌려고 하니까 그 자, 잘 돌아갔는데 일정 각도 돌려고 하니까 지금 확 미끄러진다는 느낌 그게 있긴 하니까 좀 아닌가? 근데 굳이 오프로드 차량 가지고 뭐 크게 이런 돌아가는 핸들링을 말하는 건 좀 그렇긴 하긴 하지만, 이제 카마초랑 비교하면 제 뭐 이제 첫 번째 그때 달려보고 그 이후로 좀 달려본 적 없긴 한데, 그때 기억을 그냥 더듬어 가지고 보자면 요거보다는 조금 이제 성능 속도도 조금 빠르고 핸들링도 괜찮다. 그러니까 거의 보자면 이제 카마초의 약간의 하위 호환 정도? 그런 느낌이 조금 있긴 하죠. 개인적인 뭐 느낌이다 보니까 약간의 카마초의 뭐 살짝 하위 호환 같은 느낌. 뭐, 예, 뭐 얘는 차량 옵션을 굳이 뭐 볼 필요는 어, 예, 없긴 할 텐데 앞에 후도랑 예, 사이 양쪽에 문, 예, 요거 말고, 예, 없다 보니까 굳이 뭐, 아, 아, 뒤 트렁크 공간도 열리네. 아, 이것도 열리는구나. 아, 요건 몰랐네요. 이거 요거까지 열릴 줄은. 예, 뭐 이렇게 해서, 예, 열리니까 굳이 뭐, 예, 뭐, 아, 이게 터트려야지 일단. 굳이 뭐 요거는 오프로드를 그래도 좀, 예, 그래도 좀 좋아하는 저로서는 그래도 얘는 좀 뭐 아니다? 약간 차량도 뭔가 앞에는 그 지티에이의 다른 차량들하고 뭔가 비슷한 느낌도 몇 개 있어가지고 뭔가 좀 짬뽕된 느낌? 뒤에는 그 뭐냐 약간 좀 느낌을 보자면은 잠깐, 자, 잠깐 이제 끝내기 전에 잠깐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느낌상 여기 있으려나? 아, 이거 라인업을 조금 바꾸자. 이게 설명을 좀 더 빠르게 하려면 그래서 필터를 이제 사 도어로 해가지고 보면 응? 여기 이게 없네? 럭셔리 라인. 예, 이거로 뭐 조금 다르긴 하지만 스트라이터나, 아, 조금 다르긴 하구나. 그래, 그래도 좀 다른 느낌. 어, 어, 아니, 좀 많이 또 꼬이네. 로코토라든가 이런 거 약간 조금 섞어놓은 느낌이고, 여기 팔려나? 파는지는 모르겠는데 오프로드에서 어느 거, 어, 아, 이거다. 바이슨. 이거 간만에 본 거. 뒤쪽은 이거 이 녀석 좀 많이 닮아가지고 좀 섞어놨다는 느낌? 아, 그리고 새들러구나. 이게 요게 조금 이빨 좀 자주 털리는 녀석이 새들러인데, 예. 뭐 몇 개 조금 섞어놨다는 느낌이 많이 강하긴 하죠. 약간 좀 비스무리한 느낌. 근데 차, 아, 그 차 높이는 그리고 보니까 저거 뭐냐, 타이어가 다른데 샌드킹 이것도 비슷하네요. 차 높이가 높았다는 점이 샌드킹이랑 비슷하고 뭔가 좀 이것저것 많이 섞어놨다는 느낌. 그래가지고 좀 조금 애매했었는데, 아무튼 보험비를 먼저 보고 나서,
Morse Mutual, how can I be of service?
예, 만 삼천팔백이십팔. 어, 그래도 예, 뭐 에더보단 요새는 웬만한 차량량 이제 오프로드에서 나오는 진짜 싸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예, 뭐 에더보단 뭐 비스, 비싸거나 뭐 비슷한 수치가 뭐 나오긴 하는, 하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만 삼천팔백이십팔.
I can do that.
요거는 일단, 예, 지우고, 예, 끝하고, 예, 요번 차량은, 예, 그냥 건너뛰시는 게 좋겠다가, 예, 되겠네요. 네, 아무튼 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그럼 끝.